운전도 오래 하다 보면 다리에 쥐가 나잖아요.
네.
근데 수술할 때 손에 쥐가 나면 어떻게 해요?
장갑을 다시 낍니다.
아, 그럼 풀리나요? <laughs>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손이 저린다거나 압박이 오면 하던 일은 마저 해야 되잖아요.
네.
쥐가 난 상태에서도 살짝 부담이 온 상태에서도 손놀림이 섬세하게 되겠네요. 오, 근데 이게 느낌이 많이 올 텐데 이게 딱 고정이 되시네요.
느낌이 오면. 예.
오, 네, 역시 손 대면 바로 가는 거 아시죠?
시작해 볼까요?
간보기 금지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 여기 또 게임의 룰을 지켜줘야죠. 가운데 손가락으로 오네. 이게 제가 손바닥을 뒤집으면 진짜 방송 못 나갈 정도로.
예. <laughs>
예. 야, 움찔 하는데 그걸 또 집중을 해가지고. 야, 지금 혹시 어디다 놓으면 어떤 손가락이 움직이는지 알고 놔주신 건가요?
예, 예. 그러니까 힘줄 따라서 놓으면 거기에 자극이 갈 거라고 생각해서.
<laughs> 야, 이거 내가 불리하네.
<laughs> 예.
야, 아니 의학적인 지식을 이런 데 쓰시면 어떡해요 지금.
예.
아, 지금 이거 어떡하냐고 이거. 이런 방법이 있지.
예, 잘하시는데요. 위험합니다. 와, 어렵네요.
잠깐만요. 저 이렇게 심줄을 따라가면 여기 놓으면 이 손가락이 움직이는 거죠?
네. 네.
네.
예.
<laughs> 아, 예.
<laughs> 아, 신호가 옵니다.
아, 오늘.
오, 안 밀리는데. 이거 잘못 잡았네, 이거.
네네.
예. 아, 빠지질 않습니다.
아, 이거 뭐 톡톡 해가지고 툭툭 쳐가지고 뭐, 예, 될 수 있죠. 야, 이렇게 제대로 걸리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세 개가 다 있는 데를 눌렀는데 이렇게 이게 단 하나가 무게 중심축이 될 때가 있거든요.
이야. 예. 예. 그렇네요.
그걸 집으셨어요.
키스톤이라고 하죠.
네네.
키스톤을 잡은 것.
아, 그냥 쭉 한번 시원하게 한번.
예.
오, 네.
오!
아.
<laughs>
<laughs> 야, 1승 1패로 그래도 저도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예.
1대1! 그래도 크게 서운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지금 현직 보드게임방 사장입니다. 야, 정말 치열한 게임이었습니다. 이게 내 손이 맞나 싶을 정도로 컨트롤이 안 되는데, 근데 이런 저주파 기기가 뭐 어깨 결림이라든가 마사지 효과가 있나요?
저주파의 원리는 전기 신호를 약하게 줘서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일종의 우리가 안마하듯이 하는 마사지 효과가 생기게 되고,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혈관이 확장되었다 수축했다 이런 게 반복되면서 혈류가 늘어나는, 증가하는 원리가 적용되면 원리에 의해서 염증 세포들이 염증이 좀 씻겨져 내려가는 효과는 있습니다.
네. 오. 오.
통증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고요.
음.
아니고 통증을 전달하는 경로를 일종의 차단하는 효과를 통해서 우리 뇌가 통증을 덜 느끼게 하는 것이지 병변을 해결하는 것은 아닙니다. 너무 자주 사용하게 되면 의존성이 생기게 되고 내성이 생기게 됩니다.
아.
통증을 자극하는 내성이 생기게 되어서 너무 자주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